네, 이 상습 침수 구역과 또 위험 발생 가능성이 있는 지역을 저희가 CCTV를 통해서 들여다봤는데요. 지금은 특이사항은 없지만 순식간에 또 수위가 불어날 수 있기 때문에 기상정보에 귀를 기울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고 있는 부산시 연결해서 좀 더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부산시 재난안전대책본부 이상경 주무관 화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예, 주무관님 나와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부산시 자연재난과 이상경입니다.
네, 부산시도 이제 24시간 비상근무체제에 들어갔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대비책 세우고 계십니까?
네, 부산시는 태풍 예비특보가 떨어진 어제부터 24시간 재난대응 체계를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오전에는 저희 시장님 주재로 태풍 상황 판단 대책회의를 개최하였고, 배수 펌프장의 비상가동 체계와 산사태 대비 사항, 그리고 지하차도 통제, 어선의 대피 사항 등을 중점으로 점검하였습니다.
네, 그 부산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시간 언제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까?
이번 태풍은 바람의 영향도 크지만은 태풍과 동반한 집중호우의 수준이 매우 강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비와 바람이 영향이 가장 큰 시각은 자정에서 새벽 3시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9시 반쯤에는 부산 바닷물이 만조 시기가 되게 됩니다. 이 시간대에는 저지대의 침수류가 매우 높기 때문에 집중호우의 영향을 대비해서 집중적으로 상황 관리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가 뭐 CCTV로 살펴보긴 했지만 지난 주말에도 부산에 많은 비가 내려서 하천 수위가 좀 올라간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침수 피해가 우려되는 지역, 특히 주의해야 될 곳이 어디인지 한번 짚어주시죠.
네, 우리 부산시에서 침수 피해는 주로 해안가와 하천, 그리고 인근의 저지대에서 침수의 피해와 그리고 침수의 우려가 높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에 비로 인해서 지반이 매우 약간 약화된 상태입니다. 급경사지 인근의 토사 유출이나 그리고 산사태의 위험성도 매우 높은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산사태 우려도 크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산사태 위험성 그리고 어떤 대비책 부산시에서 마련을 하고 있는지 전해주시죠.
네, 산사태는 순식간에 일어나기 때문에 사전 징후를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람과 상관없이 나무가 흔들리거나 그리고 땅에서 갑자기 울림 소리가 나는 경우, 그리고 지하수가 갑자기 안 나오는 경우나 큰 바위가 갑자기 금이 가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산사태를 의심하고 우리 시청이나 구청으로 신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부산에는 북구에 산사태 주의보가 발령이 되었습니다. 산사태 위험 지역 관련해서 우리 부산시에는 산사태 피해 우려 지역을 선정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지역 주민 2,000명의 비상연락망을 미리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 북상하는 태풍에 이제 강풍으로 인한 또 피해가 걱정이 좀 되는데 강풍을 대비하기 위한 부산 시민들이 좀 주의해야 될 점 짚어주시고 마치겠습니다.
네, 이렇게 비와 바람이 동반되는 경우에 우리 부산시에서 과거에 이제 피해가 집계된 내역을 통계를 내보면은 건물의 외벽이나 간판, 지붕이 떨어지는 그런 사고가 빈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곳에 따라서는 또 토사 유출의 우려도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외출을 자제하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특히 또 아파트 창문 관련한 사고 우려도 매우 높기 때문에 태풍이 내습하기 전에 창문을 미리 잠그시는 등의 사전 조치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시 재난안전대책본부 이상경 주무관과 연결을 저희가 진행을 해봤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